안녕하세요. 웅짱티비의 웅짱, 그리고
미오입니다.
지금 보셨던 풍경이 오사카가 아니라 오사카에서 북쪽으로 조금 올라가면은 이타미라는 데가 있는데 지금 거기에 저희들이 지금 와 있습니다. 그 지인의 라이브가 있어서 그 공연을 보고 나서 카페에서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지금 여기 이타미에 있는 이온몰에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 보이시는 코메다 코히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go!
えっとね 지금 저희가 여기 가려고 했었는데 대기가 아홉 그룹 정도 있어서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다른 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오, 前と同じとこ行こう。
응? 응.
ミオ決まった？
うーん。見て。
え、何これ？恋するレモンティー。 <laughs> めっちゃ綺麗やん。
うん。
これは決まった。
何？
これ。このバケモンみたいなやつ。 <laughs> 이렇게 주문까지 하고 촬영을 다 해서 왔는데 아, 데이터를 옮기는 과정에서 처음으로 뻑이 났습니다. 일 년 넘게 웅짱티비를 하면서 처음 겪는 일이라서 되게 지금 당황스럽네요. 어쨌든 이렇게 된 이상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얘기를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웅짱티비를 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께 뭐 여러 가지 질문을 받았는데 그 중에서 거의 단독 일 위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았던 질문이 두 분 나이 차가 어떻게 돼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하기 위해서 만들고 있는 영상입니다. 제가 제목이나 썸네일에다가 이미 정답을 적어놨을 거예요. 몇 살 차이가 나는지는. 그리고 이전 김미호 프로젝트 영상 중에서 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띠로 계산을 해보시면은 바로 알 수도 있죠. 뭐 그 영상을 안 보셨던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제가 팔십칠 년생 토끼띠고요. 미호가 구십사 년생 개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여덟 살 차이가 나는 커플이 되겠죠. 그리고 시기에 따라서는 아홉 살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일본이 한국과 어, 나이를 계산하는 방식이 또 다르기 때문에. 미호? 미호와 何歳ですか?
스물, 스물다섯 살.
<laughs> え、どっかのアイドルですか？ <laughs> どっち？
どっち？
ごじゅうにさいになってる。
どっち？
<laughs> 俺は何歳？
ごじゅうごさい。
<laughs> よう付き合ってんな。 <laughs> 今さんやけど、日本って誕生日過ぎたらいっさい取るんやろ？
うん。
ミオは今がにじゅうごさいやろ？
うん。
で、ミオが、えーと、今年の誕生日が過ぎたらにじゅうろくになると。
ろく。うん。
なんて？
泥棒。
めちゃめちゃ言われたよ。
泥棒って何？
천재。
천재！
ありがとう。
違うやん、それ天才
もうまんまとハマったよ。
何？ぴょんて
ちゃうわ。도둑놈
도둑놈うんちゃん도둑놈。
って言われたよ、めっちゃ。
いや、도둑놈。
<laughs> 今がまだ俺誕生日前なんでさんじゅうさんさい。ミオが今にじゅうごさいなんではっさい差やんな。俺が誕生日過ぎて、ミオがまだ誕生日迎えてない期間までは、まあきゅうさい差やんか。
まあ年齢的にはね。
そう。日本って早生まれっていつからなん？
いち、に、さんがつ生まれとしがつついたち
しがつついたちまで<laughs> ああ、なるほどね。
らしいらしい。Google 先生が言ってた。
韓国はにがつまでが早生まれ。 자, 이번 영상은 저희들의 나이 차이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는 영상이 되었습니다. 네, 저 도둑놈 맞습니다.
도둑놈
<laughs> 뭐 요즘은 여덟 살 차이는 뭐 아무것도 아니죠. 뭐 이 외에도 저희에 대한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 그런 질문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웅짱티비 구독자 수가 오천 명을 넘게 되면 오천 명 기념으로 저희들의 큐 앤 에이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구독 부탁합니다.
구독 부탁합니다. 제발.
아, 그리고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처음으로 투고를 했었는데 거기서 말씀드린 대로 앞으로는 일본 분들도 많이 웅짱티비를 찾아주실 수 있게끔 일본어로만 진행을 하는 한국어 강좌라던가 그런 영상들도 업로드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だから日本の皆さんもぜひチャンネル登録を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쉬세요.
세요.
바이바이. 저희에 대한 다른 질문들도 정말 많이 있어 왔는데 저희가
가나다라 마바사 아차타카마타. <laughs>
あのクロージングクロージングメントお願いします。
크로징.